안녕하세요. 시환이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23장의 내용인 24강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예수님께서 언행이 불일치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질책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23장에서 언행이 불일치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질책하시는데 첫 번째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질책하시고 두 번째로는 7가지 화를 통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임할 화를 설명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가르침을 주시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가르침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23장까지는 성전에서 가르침을 주시고 24장부터는 예루살렘 성전을 나오셔서 성전의 무너뜨림을 예고하시는 내용을 말해주십니다. 먼저 우리가 나눠볼 내용은 마태복음 24강 1부인데 이번 내용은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의 내용입니다. 먼저 1절에서 7절의 내용은 바리새인들의 행위를 가르쳐 주시는데 바리새인들의 행위와 그들의 말이 불일치하는 것은 그들은 위선적인 자들이고 겉과 속이 다른 자들임을 알려주는 표시입니다. 예수님은 2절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하는데 이 모세의 자리는 당시 회당에 있었던 실제로 모세의 자리였다는 것인데 실제로 있었던 모세의 자리에는 모세가 썼던 모세오경이 있었고 그 성경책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도구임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즉 모세의 자리에 앉고 싶었다고 하는 말은 자신이 성경책만큼 하나님에게 권위를 위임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권위가 있다라고 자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백성들을 재판하거나 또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할 때 그들은 옳은 것을 전하지만 정작 그들 자신은 옳은 행위를 행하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은 행동하지 않으면서 그들은 백성들에게 자신들도 지키기 어려운 행위들을 가르쳤고 백성들이 지키지 않는다면 벌을 내리지만 자신이 지키지 않는다면 벌을 내리지 않는 그런 언행불일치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렇다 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서기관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경 선생들이었지만 그들도 바리새인들처럼 위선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서기관들은 바리새파 사람들의 소속으로 바리새파의 교리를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이었는데 서기관들은 율법주의적인 가르침을 전했고 권위적으로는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과는 달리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하고 낮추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바로 이사야서 41장 1절에서 4절에 나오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긍휼의 마음을 가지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자신을 낮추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자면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게 하는 힘은 바로 예수님의 긍휼을 우리가 따르는 것입니다. 5절에서 7절은 위선적인 바리새인들의 태도를 지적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주로 그들에게 높은 또는 좋은 자리를 좋아하는 바리새인들, 자신의 행위를 보이고자 하는 행위를 지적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언행 불일치와 그들의 자만함과 이기적인 마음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이 자신들을 우러러보기 위해서, 자신들의 권위를 주장하기 위해서 자신의 본 모습을 숨겼는데, 하지만 그들의 숨기는 자신들의 본 모습을 숨기는 행위가 오히려 그들의 위선적인 행동을 나타내는 표시가 되었습니다. 8절에서 12절까지는 제자들의 행위에 대한 내용인데, 먼저 예수님은 어떻게 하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언행 불일치와 그들의 누룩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알려주시는데, 8절에서 12절을 읽어보면 8절에서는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다 형제이니라. 또 10절에서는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라고 하십니다. 또 예수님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야 한다. 큰 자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등 으뜸이 되기를 원하지 말라라고 하고, 또 자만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형제들 사이에서는, 그리스도의 제자들 사이에서는 권위주의 체계의 높고 낮음의 계층이 없습니다. 우리는 한 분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 제자 공동체가 우리의 정체성을 잃으면 안 되고, 제자 공동체의 정체성인 낮음, 섬김, 관계성 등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낮아짐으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감사합니다.